안녕하십니까. 수상한 세상의 미스터리를 밝힌다 수세미의 고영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함께 해주실 게스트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서태환 씨,
안녕하십니까, 서탄입니다.
그 다음은 이승욱 씨,
아, 예. 논리왕 이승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마지막으로 송가영 씨 한번 함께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송가영입니다.
네, 그러면은 첫 번째 영상 바로 한번 보시죠. 가,
움직이는 위치에 따라
나, 다, 라.
발음이 달라지고 맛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혀. 혀에 네모면 네모다.
자, 그럼 네모 안에는 과연 뭐가 들어갈까요?
아, 너무 추상적인데요.
아, 너무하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혀에 얼음을 대고 있으면 이제 뭐 맛을 못 느낀다. 약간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일리 있다.
그럴듯한데요? 그럼 여러분, 이건 어때요? 혀에 자석을 갖다 대면은 맛이 안 느껴진다. 제가 어릴 적에 자석을 막 가지고 놀다가 입안에 넣은 적도 있거든요.
예.
근데 그날 먹은 저녁밥 맛이 기억이 안 나요.
어,
지금 몇 살이에요?
저 지금 24살이요.
그때 언제였어요?
그때 5살 때쯤인가?
5살이요? 지금 19년이 지났는데 그거를 이제, 예?
네.
말도 안 되는 소리, 뭐 혀에 뭐 앵그 뭐 S 뭐 있는 것도 아니고, 예? 말이 되는 소리 좀 해요, 좀. 예?
아, 그런가?
에이.
저는 제가 생각해봤는데 혀에 약을 바르면 효과가 없다. 약간 이런 것 같거든요. 혀는 침도 있고 막 이리저리 움직이니까.
네, 그럼 첫 번째 영상 먼저 보시죠.
혀에 물기가 없으면 맛을 못 느낀다. 혀에 물기가 없으면 맛을 느끼지 못하게 된다는 황당한 소식. 과연 사실일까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해보기로 했습니다.
실험 방법은 이렇습니다. 혀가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맛을 보고 혀를 말린 뒤 진짜로 맛이 느껴지지 않는지를 알아보는 실험. 이제 맛을 볼 차례.
근데 저분 약간 태환 씨 닮은 것 같은데?
<laughs>
쌍둥이 아니에요?
어?
뭐지?
진짜 똑같은 것 같은데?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저 아니에요. 저
쌍둥이인가요?
먼저 단맛은 어떨까요?
아니에요.
초콜릿 맛있겠다.
초콜릿 좀 먹고.
맛있습니다.
맛있다.
맛있답니다.
어,
저희도 초콜릿 주시면 안 돼요?
어, 배고픈데.
그럼 신맛은 어떨까요?
조금 신 것 같습니다.
시답니다. 혓바닥을 말리기 위한 드라이기를 투입. 실험 시작. 혓바닥을 말리는 동안 침이 나올 수 있으니 그것을 대비해 입안에 솜을 채우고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변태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걸 이제 저렇게 해서 말리는 거야? 아, 진짜 극한 직업이다, 실험실도.
엄청 보이는데. 귀엽다.
네? 와, 미친, 아.
에이.
물기 없습니다. 그럼 물기가 다 말랐으니 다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느껴지나요?
맛이 안 느껴져요.
맛이 안 느껴진다?
와.
그렇다면 신맛은 어떨까요?
뭐야?
맛이 안 느껴져요.
신맛도 마찬가지 맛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와! 더러워!
어떻게 된 걸까요?
네, 사실입니다. 우리 혀에는 맛세포라는 세포가 존재하는데요. 이 우리 맛세포는 음식물이 이제 액체 상태일 때만 맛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혀에 물기가 전혀 없는 상태라면은 이제 맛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오.
이거 빼도 돼요?
근데 매운맛은 어떨까요?
잠깐만, 저분 지금 욕한 거 아니야?
욕하셨는데?
이번에 똑바로 넣었네요.
어?
어,
물기가 없어도 매운맛은 제대로 봤나 봅니다.
네, 잘 봤습니다. 근데 영상에 나온 실험맨 태원 씨하고 좀 많이 닮은 것 같은데.
저도 엄청 놀랐어요. 너무 닮아가지고.
쌍둥이 아니에요, <laughs> 진짜.
아, 진짜.
근데 제가 이제 VCR을 봤는데 마지막에 이제 불닭 소스를 묻히고 이제 뛰어나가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거는 이제 매운 게 맛입니까?
아니, 그렇죠.
통증이죠. 예. 통증을 느껴서 이제 잠시 일시적으로 맛이 난다라고 착각을 하고 난 거기 때문에 저건 이제 약간 좀 변별력이 좀 안 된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약간 좀 떫은 거, 이제 그런 걸 좀 먹어봐야지.
음, 음.
예. 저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떫은 맛도 이제 매운 맛처럼 이제 맛의 한 종류가 아니라 이제 혀 사이사이에 이물질이 껴가지고 이제 느끼는 불편함을 느끼는 촉각에 가까운 감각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두 번째 영상 바로 한번 보시죠.
숨을 오래 참으면 네모다.
이번에는 과연 정답이 뭘까요?
일단은 제가 또 한번 말씀드리자면 숨을 오래 참으면 폐활량이 늘어납니다. 왜냐? 밥도 많이 먹어서 위를 이제 계속 축적, 이제 밥으로 이제 위를 늘리면 이제 먹는 양도 많아집니다. 왜냐? 위가 늘어나서. 똑같이 폐도 숨을 크게 들이마셔서 오랫동안 기다리면 폐가 어느 정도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숨이 좀 오래 참아진다.
음,
이제 폐활량이 늘어난다. 약간 이런 이제 논리적인 접근할 수 있습니다.
예.
음,
그럼 숨을 참으면은 운동을 더 잘하게 되겠네요?
아, 폐가 드러나서 그만큼 이제 호흡이 좋아지니까,
그렇죠.
숨 됐을 때 뭐 아드레날린 뭐 나와서 기분이 좋아진다는 말 들어봤던 것 같기도 한데 어디서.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럼 숨 오래 참으면 아드레날린 나온다고요? 무슨 뭐 마약 하는 것도 아니고, 예? 무슨 아드레날린, 숨 오래 참으면 죽어요. 예?
네, 그러면 저희 한번 정답 한번 보시죠.
숨을 오래 참으면 점프력이 향상된다.
와우.
아, 진짜?
어느 날 제작진에게 걸려온 수상한 전화. 그것은 긴급 제보.
숨을 참고 난 뒤에 멀리 뛰기를 하면 더 멀리 뛴다고 하셨는데 진짜인가요?
아, 네. 제가 체육학과라서 항상 운동을 하는데 평소처럼 운동을 하다가 이제 친구들하고 장난 삼아서 한번 해봤는데 기록이 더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제보가 사실인지 알아보기 위하여 수세미에서 준비했습니다. 특별히 실험을 위해 와주신 두 분의 실험맨.
안녕하세요. 수세미대학교 체육학과 24살 유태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2살 손가영입니다. 아니요, 저는 딱히 별로 하진 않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체육학과인 만큼 평소에도 운동을 자주 하는 편입니다.
실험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4m 길이의 멀리뛰기판을 설치, 실험맨당 총 3번의 기록 측정 후 평균값을 구하여 숨을 참은 기록과 참고 뛴 기록을 비교하여 보았습니다. 실험맨들에게는 멀리뛰기 회차마다 1분의 휴식 시간을 가지게 했습니다. 자, 그럼 실험 시작!
준비되셨나요?
네.
네, 그럼 뛰시면 됩니다.
평소 운동을 즐겨하지 않는 첫 번째 참가자.
오, 뭐야, 뭐야.
이거는 진짜
<laughs>
과연 첫 번째 기록은?
비거리가 굉장히 짧네요.
1m 44입니다.
첫 번째 참가자는 140cm를 뛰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참가자의 실험.
준비되셨나요?
예.
뛰시면 됩니다. 이분 뭔가 되게 잘 뛸 것 같아요.
오,
아프죠?
첫 번째 참가자와는 확연히 다른 거리. 과연 기록은?
2m 11입니다.
두 번째 참가자의 기록은 215cm. 그렇다면 숨을 참았을 때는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준비 시작. 1분 동안 숨을 참는 첫 번째 실험자.
1분 동안 참는 게 돼?
그만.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숨 참고 뛰기 1차 준비되셨나요?
네.
네, 뛰어주세요.
육안으로 보기엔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과연 결과는?
1m 36입니다.
평균 135cm를 뛴 첫 번째 참가자.
자, 준비.
이어서 다음 참가자가 1분 동안 숨을 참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분은 한 3분도 참을 것 같아, 숨을.
자, 그만! 이어지는 두 번째 실험.
숨 참고 뛰기 1차 준비되셨나요?
예.
네, 뛰어주세요.
오.
더 늘어났을 것 같은데 이분은?
두 번째 참가자도 차이를 보일 것인지.
2m 7입니다.
평균 211cm를 뛴 두 번째 참가자. 놀랍습니다. 숨을 참고 뛰니 오히려 더 기록이 안 좋아진 상황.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해답은 이렇습니다. 우리 몸은 산소를 운동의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하는데 숨을 참게 되면 체내 이산화탄소 농도가 증가하게 되면서 운동의 에너지원인 산소가 고갈되어 운동 능력이 저하된 것입니다. 고로 제보의 내용은 안타깝게도 거짓입니다.
어, 처음 보는 기록이라 좀 당황스럽고 컨디션이 좀 안 좋지 않았나 싶네요.
저는 숨 참는 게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꾸준한 운동으로 무병장수합시다.
네, 이번 영상도 잘 봤습니다.
수고하셨네. 근데 영상 이게 거짓 제보네요.
아이, 그래도 제보자분이 직접 해보시고 이렇게 나와서 제보 주신 건데 태한 씨 생각은 어떠세요?
아, 전 당연히 늘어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니까 뭐, 아, 네?
네, 그럼 가영 씨는요?
저는 기록에서 저랑 닮은 사람 나와서 좀 기분이 무효했던 것 같아요.
회전이 조금.
아, 네, 맞아요. 저기 나오신 분도 이번에는 가영 씨를 좀 닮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이번 차례는 저희 수세미에서 하고 있는 수세미 연구소 차례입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한 줄기의 빛. 세상의 모든 비밀을 파헤친다. 수세미 연구소. 수세미 연구소 오늘의 주제는 당근을 많이 먹으면 시력이 향상될까?
어릴 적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이야기. 당근을 먹으면 시력이 향상된다. 과연 사실일까요?
와, 동물원에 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실험맨 수세미의 고정 패널 서태환 씨를 모셨습니다.
네, 오늘 뭐 하는 건가요?
네, 태환 씨 혹시 당근을 많이 먹으면 시력이 향상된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저희 어머니께서 어릴 때 눈 좋아진다고 많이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채소를 좀 즐겨 드시는 편인가요?
채소 좋아합니다. 이게 뭔가요?
네, 저희가 실제로 당근을 먹으면 시력이 좋아지는지 실험하기 위해서 태환 씨가 일주일 동안 여기 있는 당근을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실험에 앞서 태환 씨가 당근을 먹기 전 시력을 측정한 다음 일주일 동안 당근을 먹은 뒤 시력의 변화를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아, 안 보입니다. 아,
1.0입니다. 실험 시작.
됐다. 제가 일주일 동안 당근을 먹는 실험을 하게 돼서 이렇게 먹게 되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에휴, 저희 엄마가 당근이 그렇게 몸에 좋다 했는데 이렇게 또 일주일 동안 먹으니까 또 감회가 새롭고 눈이 좋아지나? 네, 아무튼 맛있다. 근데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좀만 쉬었다 하자.
생당근? 맛있나?
혹시 아싸세요? 계속 혼자 밥을 드세요.
친구가 없어요, 지금.
당근만 먹으니까 친구가 없죠.
그렇게 일주일이 흐르고 다시 태환 씨를 모셔봤습니다. 네, 태환 씨 이렇게 실험을 마치게 됐는데 혹시 눈이 좀 맑아진 것 같으신가요?
눈이 맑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일주일 동안 당근만 드신 소감은 어떠신지?
네, 저 일주일 동안 제가 토끼가 된 줄 알았습니다.
실험 후 동일하게 시력 검사를 진행.
2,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6, 2, 4.
1.0입니다. 섭취 후 시력이 1.0, 시력에 변화가 없다? 어떻게 된 일인지 전문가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바뀌는데요. 이런 비타민 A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신체의 저항력을 강화시키고 세포의 성장을 촉진시켜 위와 장, 점막, 구강, 기도 등을 보호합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안구 건조증과 각막 연화증, 야맹증 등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길 수 있는데요. 당근을 섭취하면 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비타민 A를 늘려 시력을 보호해주는 것이지 눈이 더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아, 유지는 되는데 향상은 안 된다고요? 그럼 나 헛수고한 거네? 아, 씨. 아, 진짜. 그럼 저 가도 되죠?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몸에 좋으니 당근 먹어야 합니다.
네, 잘 봤습니다.
네, 수고하셨네.
근데 태환 씨는 도대체 어쩌다가 저 영상을 찍게 되신 거예요?
아, 저 휴게실 있었는데 다짜고짜 눈 가리고 데려가더라고요.
네.
제가 일주일 동안 당근만 먹어가지고 지금 집에 두 박스 있는데 하나 드릴까요?
아, 저는 당 싫어해요.
<laughs> 아, 아.
육식주의라 가지고 저는 고기만 뜯어 먹습니다. 네.
에이, 그래도 시력 유지가 될 뿐더러 이제 또 다른 여러 가지 기능이 많잖아요. 당근 계속 드셔야죠.
음.
그런가?
네, 오늘도 흥미로운 주제들로 가득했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패널 분들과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이상 저희들은 아쉽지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수상한 세상의 미스터리를 파헤친다 수세미의 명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맞아요. 맛있는 거 하세요.
휴.